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이른바 집사 게이트 의혹 사건에서 핵심 인물들에 대한 구속영장이 법원에서 기각됐습니다. 서울중앙지법은 오늘 IMS 모빌리티 조영탁 대표와 오아시스 에쿼티 파트너스 민경민 대표, 그리고 IMS 모빌리티 모재용 이사에 대해 도주나 증거인멸의 우려가 부족하다며 구속영장을 기각했습니다. 이들은 부당 투자 유치 과정에서 배임과 횡령, 증거 은닉 혐의를 받았지만 신병 확보가 불발되면서 특검 수사에도 차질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법원 판단으로 주요 피의자들이 불구속 상태를 유지하게 되면서 향후 수사 동력과 수사 속도에도 상당한 제약이 예상됩니다. 이번 결정이 특검 수사의 향방을 가르는 중대한 분수령이 될지 주목됩니다. 국립중앙의료원이 최근 6년 동안 장애인 의무 고용률을 지키지 않아 9억 원이 넘는 부담금을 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서미화 의원이 받은 자료에 따르면 국립중앙의료원의 지난해 장애인 고용률은 2.82%로 법정 기준 3.8%에 미달했습니다. 이에 따라 지난해에만 약 2억 9천만 원을 부담금으로 냈고 2019년 이후 누적 부담금은 9억 3천여만 원에 달했습니다. 서 의원은 부담금 납부로 책임을 회피할 게 아니라 장애인 채용 확대와 근무 환경 개선에 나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국은행이 앞으로는 분배 국민소득 통계를 연간뿐 아니라 분기 기준으로도 작성해 발표하기로 했습니다. 분배 국민소득은 경제활동으로 생긴 부가가치가 근로자와 기업, 정부, 가계 등에 어떻게 분배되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분기별로 통계가 제공되면 경기 흐름을 더 신속하게 파악할 수 있고 경제 주체별 소득 연구에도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실제로 가계 순저축률을 분기별로 분석해보면 코로나19 직후 억눌린 소비가 폭발적으로 분출된 펜트업 소비 현상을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한은은 설명했습니다.